짠! 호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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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떡. 이마트에서 3,980원 주고 산 호떡이고, 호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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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떡. 이마트에서 3,980원 주고 산 호떡, 호떡, 호떡. 브라운 슈가 호떡. 브라운 슈가 호떡. 이마트에서 3,980원 주고 산 호떡 먹을게. 호떡, 호떡, 호떡 먹을게. 이마트에서 3,980원 주고 산 호떡 먹을게. 호떡, 호떡. 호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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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떡 먹을게. 호떡. 짠, 호떡, 호떡. 이마트에서 3,980원, 이마트에서 3,980원 주고 산 호떡, 호떡, 호떡. 호떡, 호떡. 짠, 호떡이 총 4장 들어있어. 잘 봐, 호떡이. 짠, 호떡이 총 1장, 2장, 3장, 4장. 호떡. 호떡이 총 4장이 들어있는 게, 호떡이 총 4장이 들어있는 게 이마트에서 3,980원 주고 산 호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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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떡. 이마트에서 3,980원 주고 산 브라운 슈가 호떡, 호떡, 호떡. 호떡 먹게, 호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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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떡 맛있겠지, 호떡 맛있겠지. 이마트에서 3,980원 주고 산 호떡 먹어, 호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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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떡. 프라이팬에다 조리해서 먹어볼게, 호떡. 프라이팬에 조리해서 먹어볼게. 짠. 호떡, 호떡 맛있겠지, 맛있겠지. 먹어볼게, 먹어볼게. 짠. 호떡, 호떡, 호떡 후라이팬에 구웠거든. 호떡, 호떡 후라이팬에 구웠거든. 짠. 호떡, 호떡, 호떡. 호떡, 호떡 후라이팬에 구웠어. 호떡 후라이팬에 구웠어. 약간 노, 약간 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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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르, 노르, 노, 노, 약간 노, 노, 노르, 약간 노, 노르, 약간 노, 노르, 약간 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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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노, 노, 노르, 노르, 노, 약간 노, 노, 약간 노, 노르, 노르, 노, 노릇노릇하게 구워졌는데 약간 탔어, 약간 탔어, 약간 탔어, 약간 탔어. 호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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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떡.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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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떡, 호, 호떡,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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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떡 먹이, 호, 호, 호떡 먹어볼게. 호떡 먹어볼게. 호떡 먹을게. 호떡 먹어볼게. 약간 탔어, 약간 탔어. 호떡 먹어볼게. 호떡 먹어볼게. 아, 약간 탔어. 약간 탄 맛이 나. <laughs> 약간 탔어. 호떡 맛있어. 호떡 맛있어.
그냥 호떡이 아니고 brown sugar 호떡이다 보니까는 약간 그 brown sugar 맛이 나네. Brown sugar. 좀 비싸 이거. 4개 들어있는 게 이마트에서 3,980원. Brown sugar 호떡. 아, 좀 비싸, 비싸. 4개 들어있는 게 이마트에서 3,980원. 아. 약간 탔어, 약간 탔어. 호떡 맛있어, 호떡 맛있어. 호떡 맛있어. 호떡 오랜만에 먹어, 호떡 오랜만에 먹어. 짠, 호떡 오랜만에 먹고 맛있네, 맛있어. 호떡 맛있어, 호떡 맛있어. 호떡 맛있네, 호떡 맛있네. 우리 친구도 호떡 새거, 우리 친구 호떡 하나 줄게. 우리 친구 호떡 하나 줄게. 호떡 먹어봐. 호떡 한 입 먹어봐. 호떡 한 입 먹어봐. 맛있지, 맛있지, 맛있지. 약간 탔어, 약간 탔어. 호떡 맛있지, 호떡 맛있지. 호떡, 호떡. 호떡, 호떡. 호떡 맛있어, 호떡 맛있어. 호떡 맛있어, 호떡 맛있어. 맛있네. 안에 타피오카 펄 같은 게 약간 들어있네. 안에 그 타피오카, 안에 타피오카 펄 같은 게 약간 들어있어, 안에. 안에 타피오카 펄 같은 게 들어있네. 호떡, 호떡. 호떡 맛있어, 호떡 맛있어. 호떡 맛있어, 호떡 맛있어, 호떡 맛있어, 호떡 맛있어. 호떡 맛있어, 호떡 맛있어, 호떡 맛있어. 호떡 맛있어, 호떡 맛있어, 호떡 맛있어.